보청기에서 멜로디가 들리면 배터리를 교체해주세요. 배터리는 보청기 종류에 따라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사용하는 배터리는 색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배터리는 위아래로 구분이 됩니다. 스티커가 붙어있는 평평한 부분이 위쪽입니다. 사용 전 배터리 스티커를 제거해주세요. 배터리 스티커를 떼고 일, 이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. 보청기의 배터리 도어를 열어주세요. 배터리 도어 받침대의 올바른 방향을 확인해주세요. 손이나 청소 솔 끝의 자석을 이용하여 새 배터리의 평평한 부분이 위쪽으로 향한 상태로 보청기에 넣어주세요. 보청기 배터리 도어를 다시 닫습니다. 보청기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배터리 도어를 열어주세요.